안녕하세요, 코인튜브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파일코인 블로그를 보면서 네, 파일코인의 네, 컨텐츠 지속성 이 블로그 내용에 대해서 좀 같이 리뷰를 해볼까 합니다. 네, 좋은 내용인 것 같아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좀 드리고 싶었습니다. 네, 간단하게 한번 보시죠. 네. 일단 아이피에프에스 파일코인 및 컨텐츠 지속성. 그러니까 인터넷에서 저희가 먼저 파일코인 얘기할 때마다 항상 했던 얘기지만 어, 우리가 이제 기존 저장 방식은 서버에 저장하는 중앙 관리식이잖아요. 네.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네, 파일코인을 공부하신 분이면은 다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에이치티티피, 네, 에이치티티피에스, 요즘에는 S에 많이 저장을 하죠. 이런 공간을 이제 서버의 중앙식으로 이제 저장을 해가지고 관리를 하고 있는데, 만약에 서버가 없어지면 네, 그 데이터는 더 이상 이제 존재하지 않는 거죠. 예를 들어서 우리가 싸이월드 같은 거, 싸이월드 많이 했었잖아요, 옛날에. 근데 여기 지금 데이터가 아직 있긴 하지만 어, 중앙 서버가 작동을 안 하니까 우리가 액세스를 할 수 없고, 그동안 올렸던 사진들 이런 것들을 네, 마음대로 볼 수가 없죠. 네. 그런 것들을 봤을 때 이제 파일코인에 저장을 하면 이 컨텐츠 지속성이 에이치티티피에 저장하는 것보다는 오래 갈 수 있다. 이런 것들을 좀 강조를 하고 싶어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보통 우리가 찾다 보면 오래된 페이지들은 사공사 page not found라고 해가지고 데이터가 없는, 네, 현재 그 페이지가 없는 오류를 많이 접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쪽 파일코인에서 예시를 든 거는 뭐 지오시티스, 뭐 블링지, 마이스페이스. 마이스페이스도 옛날에 네, 외국인들이 많이 했던 건데 지금으로 따지면 페이스북의 네, 원조죠. 네. 그런 것들을 지금은 액세스를 할 수가 없거든요. 거기에 올렸던 많은 사진들, 텍스트, 웹페이지, 비디오, 뭐 누구에게는 <laughs> 이게 소중한 자료일 수도 있고 누구에게는 흑역사, <laughs> 네, 지우고 싶은 기억일 수도 있겠지만, 네, 어쨌든 공개된 장소에 공개 웹의 컨텐츠로 누구나 이렇게 액세스를 할 수 있었던 그런 공간이었는데 서비스를 종료하니까 네, 더 이상은 액세스를 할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엔에프티도 어떻게 보면 약간 비슷한 느낌이 나요. 엔에프티 같은 경우는 뭐냐, 잘 아시죠? 엔에프티는 무엇인지. 근데 엔에프티에 예를 들어서 내가 A라는 게임에 그 아이템을 들고 있다. 이렇게 검이 있어요. 엄청난 검이 있어.
네, 이렇게 멋있는 검이 비싸. 이게 일억짜리야. 예를 들어서요. <laughs> 그냥 하는 얘기입니다. 네, 실, 실제로 그런 검들이 있었어요. 네, 일억짜리 검이야. 근데 나 이 게임이 없어졌어. 나는 이 검의 소유자다 라고 얘기를 하고 싶은데, 이, 물론 이 게임이 없지만 나는 이 검의, 검의 소유자였다. 이건 내 거였다. 이거 일억짜리였다. 네. 그거를 증명하고 싶을 때 엔에프티화 해가지고 해놓으면, 네, 이 아이템 자체는 이 게임이 없어지더라도, 없어지더라도 영원히 제 거란 말이죠. 네. 그런 거랑 이제 같은 개념이죠. 싸이월드가 없어지더라도 거기에 있는 사진, 네, 싸이월드가 없어져도, 네, 이게 사라지더라도 거기에 있는 나의 사진들은 나의 소유로 계속 남겨놓을 수 있는, 내가 원한다면 뭐 그런 것들을 구현할 수 있다는 거죠. 네. 아, 그래서 네, 그러니까 데이터를 오랫동안 저장하려면, 그 파일코인에서 항상 얘기하는 게 인류의 데이터, <laughs> 인류의 역사, 인류의 역사를, 네, 인터넷에 남겨놓겠다. 오랫동안 지워지지 않게, 뭐 이런 것들을 자주 얘기해요, 파일코인이. 그러니까 그만큼 자신이 있다는 거죠. 한번 저장이 되고 어, 컴퓨터 노드들이 여러 군데로 퍼져 있다면, 네, 영원히, 영원히 라는 표현은 좀 그렇지만 아무튼 계속해서 네, 저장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있다. 그런 가능성이 있다. 우리 아이피에프에스를 활용하는 파일코인 시스템에 저장하면. 그래서 엔에프티 같은 경우도 한 가지 좀 단점이 있어요. 단점이 뭐냐? 이거에 대해 예를 들어서 이 그림이 있어. A라는 사진, 그림이나 사진이 있어요. 이 작가가 이걸 올렸어. 이거를 연결했어요, 엔에프티로. 뭐 해시태그가 생기겠죠? 해시가 생겨요. 해시 코드라고 얘기를 드릴게요. 해시라는 코드가 생기는데 이걸 뭐 씨아이디라고도 하고요. 그러니까 씨아이디는 뭐라고 표현해야 되지? 아이디, content identify니까 컨텐츠 신원. 네, 컨텐츠 신원이라는 뜻인데, 어쨌든 이렇게 엔에프, A라는 작품을 내가 엔에프티로 연결하게 되면 해시, 해시라는 게 생기고 이제 씨아이디가 부여가 되는 거죠. 쉽게 생각하면. 그런데 어떤 일이 있었냐면 옛날에, 그러니까 옛날도 아니죠. 물론 유행한 지가 얼마 안 됐으니까. 카페트, 카펫이라, 카페트 아시죠? 카펫. 네, 바닥에 까는 거예요. 네, 카페트 <laughs> 관련해서 어떤 이제 아티스트가 사기를 친 사건이 있어요.
그러니까 자기는 카펫 디자이너라고 하면서 팔았는데, 엔에프티를 팔았는데 엔에프티 해시는 있는데 그 해시에 연결된 <laughs> 그림들이 그냥 일반 인터넷에서 검색하면 나오는 그런 그 카페트 사진으로 대체가 돼버린 거예요. 어느 날 갑자기. 그러면서 그 코인은 이제 없어졌죠. 이 사람은 돈만 챙겼고 이 아티스트는 사기치고. 네, 그러니까 저장을, 사진의 저장을 그냥 일반 저장 공간에 저장을 하니까 이게 언제든지 바꿔치기가 되는 거죠. 바꿔치기 사진을. 네, B라는 사진으로 여기다 해시태그를 어떻게 부여했는지 모르겠는데 다시 부여를 해가지고 대체를 해버리니까 내가 가진, 내가 산 카페트 디자인이 그냥 인터넷에 나오는 카펫 디자인처럼 돼버리는 거예요. 황당한 사건이죠. 네, 그런 일들이 <laughs> 생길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예를 들어서 내가 가진 오, 이 사진을 내가 아이피에프에스에 저장했어. 이걸 파일코인, 파일코인에 뭐 연결, 연동을 했어. 네. 이렇게 저장을 했으면, 네, 이걸 바꿀 수가 없는 거죠. 사진을, 이 사진을 바꿔치기 할 수가 없어요. 이미 이 사진에 내 해시가 붙어버렸기 때문에 이 picture를 뭐 B라는 사진으로 바꿔치기를 하고 싶은데 어, 이 작가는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이 아티스트는 이미 이걸로 다 세팅을 해놨기 때문에 불가능한 상황이 돼버리는 거죠. 그런 거를 컨텐츠의 지속성의 가치다 라고 지금 파일코인에서는 주장을 하고 있는 겁니다. 저도 이제 그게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을 하는 거죠. 네, 가능성이 있는 게 아니라 사-, 실제로 가능하고, 네. 근데 이제 사람들이 이걸 많이 써줘야 되는데 아이피에프에스의 미래는 어쩔 수 없이 좋은 것 같아요. 네. 이거 아이피에프에스를 뛰어넘는, 이걸 진짜 뛰어넘을 수 있는, 어, 분산화된 시스템이 나오지 않는 이상, 네. 네, 그런 시스템이 나오지 않는 이상, 네, 아이피, 아이피에프에스의 그 미래는 밝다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모르겠어요. 아이피에프에스를 뛰어넘을 무언가가 지금 당장은 눈에 띄는 건 없는데, 혹여나 더 편하고 좋은 게 나온다면 넘어갈 수 있겠지만, 네, 에이치티티피도 한번 자리 잡으니까 엄청 오래 쓰고 있죠. 에이치티티피 그러니까 보안을 강화한 S 이 정도로만 되고 계속 쓰고 있죠. 한번 그러니까 자리를 잡으면 아이피에프에스가 지금은 자리 잡기 되게 좋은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이게 아마 분산 쪽에는, 분산 웹 저장 쪽으로는 네, 그런 서버 역할을 하는 네, 그런 파일 시스템으로 자리 잡지 않을까 싶습니다.
뭐든지 백 퍼센트라는 건 없지만 네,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엔에프티를 방금 얘기한 그런 것들처럼 씨아이디를 부여하고 그냥 단순 저장이 아니라 단순 저장이 아니라 아이피에프에스에 저장을 해버리면 완전 묶여서 네, 영원히 이 엔에프티는 이 엔에프티는 나의 것이다. 이 그림이다. 아니면 이 사진이다. 이 음악이다. 이 비디오다 라고 증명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재밌는 게 protocol labs에서 이 엔에프티 storage 무료 그 어딨지? 네, 이게 무료로 이런 페이지를 만들었어요. 이게 좋은 거죠. 그러니까 물론 이거 베타 서비스긴 한데 엔에프티 storage에서 여기서 저도 물론 이걸 해보진 않았지만 네, 되게 쉬워요. 그냥 여기 가입해서 계정을 만들어서 에이피아이 키를 만들고, 에이피아이는 뭐냐면 내가 예를 들어서 뭔가 웹 서비스를 액세스하고 내가 데이터를 받고 싶고 데이터를 조작하고 싶어요. 그럴 때 에이피아이가 있으면은 프로그래밍을 해가지고 이 에이피아이를 통해서 액세스를 할 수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업비트를 쓰잖아요. 업비트의 에이피아이를 제공해 주거든요. 에이피아이를 개설하면 내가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사고팔고 할 수 있는 기능들을 네, 넣어두면 네, 자동으로 내가 원하는 방식으로 사고팔고를 할 수 있게끔 네, 해줍니다. 네. 그러니까 어쨌든 엔에프 에이피아이 액세스 키를 만들고 이걸 이제 적어두라고 하죠. 그 다음에 엔에프티 데이터를 저장할 방법을 선택을 해가지고 네, 이런 세 가지 방법이 있나 봐요. 네. 자기가 네, 뭐 그림이나 원하는 네, 미디어를 저장하면서 meta hash를 붙이는 거죠. 해시가 뭐냐면 이런 거예요. 네, 지금 이거 이더스캔인데 거래할 때마다 transaction hash라고 여기 써있죠. Transaction hash. 이런 복잡한 숫자들 있잖아요. 이런 해시 값이 생겨요. 그럼 고유의 나만의 아이디를 부여할 수 있는 거죠. 신원, 신원이죠. Identi, identify. 그러니까 content identify라고 해서 씨아이디를 부여한다는 겁니다. 그게 바로 아까 얘기했던 거고요. 그래서 간단하게 저장을 할 수가 있다. 파일코인에 저장, 파일코인이 사용되는 아이피에프에스에 저장도 하고, 네, 엔에프티를 네, 더 오랫동안 더 안전하게 그리고 변하지 않게 보관할 수가 있다. 그래서 고양이가 지금 우는데요. 왜 울지? 네. 어쨌든 네. 어쨌든 결론적으로는 네. 이제 여기서 얘기하는 거는 인터넷은 매우 강력하지만 데이터 저장 방식에 있어서 유지하는 데는 매우 약, 취약하다. 그건 사실이죠. 만약에 그 서버가 공격을 당하거나 무슨 해킹을 당하거나 뭐 화재가 나거나 하면 전부 백업해 놓은 게 아닌 이상 없어지길 마련입니다. 그러나 이렇게 분산으로 저장을 해 놓으면 전 세계의 나의 데이터가 이렇게 쪼개져 가지고 싹 저장이 되기 때문에 용량이 많으면 네, 충분히 진짜 파일코인에서 원하는 전 세계 데이터를 저장하는 것도 가능할 거라고 봐요. 지금 현재 파일코인은 오 점 팔 엑사바이트까지 증가를 했거든요. 이 정도면 위키피디아 기사를, article이죠. 위키피디아 article을 이억 오천만 회. <laughs> 위키피디아가 제가 알기로 용량이 엄청 큰 걸로 알고 있는데 그걸 이억 오천만 회 이상 저장할 수 있는 충분한 용량이고, 이쪽에서 지금 파일코인 쪽이 원하는 거는 엑사바이트 수준이 아니라 엑사바이트 다음인 뭐 제타인가? 제타의 다음이 뭐였더라? 뭐 제가 지금 정확히 얘기가 안 나는데 <laughs> Y로 시작하던데. 네, 어쨌든 그 <laughs> 데이터까지 얘네들이 저장하길 원한 거예요. 엑사의 천 배에 그거에 또 천 배죠. 어마어마하죠. 네, 저장 공간이. 그렇게 되면 진짜 전 세계 데이터를 어, 파일코인 아이피에프에스에 담을 수 있다 라고 지금 파일코인 쪽에서는 큰 꿈을 네, 키우고 있습니다. 저도 충분히 가능성이 있는 무모한 도전은 아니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거고요. 네, 그래서 이번에는 아이피에프에스 파일코인 및 컨텐츠의 지속성 관련해서 파일코인이 어떻게 생각을 하고 있고 그들이 지금 해 나가는 방향에 대해서 뭐 간단하게 정리를 했고, 네, 걔네, 그, 아, 걔네들이 <laughs> 파일코인 측에서 쓴 블로그 내용을 한번 같이 리뷰를 해봤습니다. 네, 아무튼 네, 파일코인 저는 여전히 미래는 밝다고 보고, 보고 있고요. 네, 채굴을 하시는 분들은 네, 그냥 단기간으로 보지 마시고 삼 년 이상, 삼 년, 사 년 또는 뭐 팔 년까지도 네, 끝까지, 네, 죽을 때까지 들고 가도 괜찮은 코인이지 않을까. 물론 중간중간 상황을 봐야겠죠. 이거보다 더 좋은 시스템이 나오진 않을까. 뭐 이런 것들 다 봐야겠지만 들고 가면서 비트코인이랑 같이 어, 들고 가면서 필요할 때마다 이렇게 파일코인을 네, 팔아서 그냥 생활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물론 이건 저 개인적인 생각이고요.
다들 생각하는 바가 다를 테니 자기가 원하시는 대로 수익을 창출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코인튜브였습니다. 다음에 또 좋은 컨텐츠를 들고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